마음은 급한데 말은 잘 안 나오는 이러면 이 현상이 더 악화가 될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대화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육아테라피의 신지연입니다. 아이가 말을 이렇게 더듬으면 답답하시죠? 자, 이 말더듬 현상에 대해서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 우리 이제 언어 발달이라는 거는 만 한 2에서 3세에 폭발적으로 이렇게 발달이 되는 시기거든요. 말하고 싶은 마음은 너무 급한 거예요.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말로 이렇게 내뱉을 때까지의 어떤 연결되는 이런 어떤 회로들이 아직까지는 이렇게 막 유연하고 세련되어지지 못하다 보니까 마음은 급한데 말은 잘 안 나오는 이런 경우에도 말더듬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 발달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좀 자연스럽게 있을 수 있는 현상인데, 자, 이게 좀 한 수개월을 지켜봤는데도 이게 굉장히 지속적이다 라고 한다면 조금 이제 교정이나 개입이 필요할 것 같아요. 혹시 이렇게 자연스럽게 있을 수 있는 이 말더듬 현상에 대해서 너무 지나치게 막 간섭을 한다든지 또 교정을 위해서 이렇게 막 지나치게 개입을 했다든지 이러면 이 현상이 더 악화가 될 수가 있거든요. 말더듬 현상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는 약간 심리적인, 정서적인 약간 불안의 심리 때문에 나타난다 이렇게 이제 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혹시나 이 아이의 어떤 욕구 불만이라든지 좀 충격적이거나 힘들었던 좀 불안을 조장할 만한 어떤 요인들, 사건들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말더듬 현상을 어떻게 지도할 수 있을까 봤을 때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좀 뭔가 수용적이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. 하나하나 그때그때마다 지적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어떤 방법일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아이가 하는 어떤 말에 대해서 관심을 보이면서 잘 이렇게 인내심을 갖고 어쨌든 열심히 잘 들어주는 거. 그렇게 해서 아이가 말하는 거를 포기하지 않고 또박또박 그래도 어쨌든 좀 천천히 이렇게 급한 마음을 약간 다스리면 말더듬이 또 조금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어쨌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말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그리고 이제 아이가 말하는 어떤 자신감을 키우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그러기 위해서는 좀 연습이라는 게 필요하겠죠. 물건이나 인형 같은 것들을 이렇게 활용을 해서 그 물건이랑 이렇게 대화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. 대체할 만한 그런 어떤 대상과 한번 연습을 해보는 것도 말더듬을 조금 줄일 수 있는, 어떻게 보면 말하기 어떤 자신감, 말하기 연습이 필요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이가 정말 관심과 흥미를 보이는 어떤 매체나 활동을 활용해서 좀 말하기에 대한 동기를 부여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동화책 속에 이렇게 나오는 반복되는 어떤 의성어, 의태어 뭐 같은 이런 반복되는 구절 같은 것들을 아이가 이제 읽으면서 또 들으면서 이렇게 하는 것도 말더듬 현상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